이제 노아의 심장에서 spirit들이 등급의 차이가 꽤나 심하기 때문에 리세마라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노아의 심장에서 리세마라는 특별히 진행할 필요 없이 빠르게 게임을 시작하는 게 좋긴 합니다. 리세마라 자체는 무척 쉽고 도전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지만 평균 소모 시간이 10분 정도를 투자해서 한번 소환하는 게 가능합니다. 어쨌든 명함으로 spirit을 한 장 얻는 것보다 초월하는 게 더 중요해서 리세마라를 하지 않는 이유도 있고, 하루에 올릴 수 있는 레벨이 어느 정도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리세마라 자체를 좋아하는 패티시 성향을 가진 분들도 있고 간단하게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일단 게임에 접속하기에 앞서 서버를 고를 때 로그인 화면에서 구글이나 페이스북 아이디를 사용하지 않고 아이디를 바로 생성해서 접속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 tutorial이 진행되는데 최대한 전부 다 skip을 하고 6레벨까지 오면 소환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여기서 소환을 한 다음에 원하는 spirit을 노리면 되고, 간단하게 전설 등급 하나가 나온다면 바로 시작을 하면 되지만 그래도 최대한 성능이 좋은 것을 뽑아야겠다면 올리아를 노리고 리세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른 게임처럼 10번을 돌리는 게 아니라서 잘 나올까 싶지만 전설이 나올 확률이 2.5% 정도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다보면 전설 한 개 정도는 건질 수 있고, 원하는 spirit을 얻었다면 사전예약 쿠폰을 사용한 다음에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고, 다시 리세를 해야겠다면 계정을 바꿔야만 합니다. 계정을 바꿀 때는 게임을 삭제하거나 특별히 어려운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이 왼쪽 화면 위에 보이는 초상화를 누르고 그 다음에 캐릭터라고 써져 있는 글씨 옆에 네모를 눌러서 옵션으로 들어간 다음에 가운데에 있는 설정으로 들어가서 가장 위에 있는 계정 설정을 클릭합니다. 계정 설정에 들어가면 아래쪽에 있는 계정 변경이 있는데, 계정 변경을 누르게 되면 처음에 로그인 화면으로 나가게 되니 여기서 처음과 똑같이 계정을 만들어서 계속 리세마라를 시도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리세마라가 엄청 간단하긴 하지만 극한의 효율을 뽑으실 분들은 레벨업도 늦어지지 않게 맞춰주시기 바라며, 효율적인 리세마라를 위해서는 여러 개를 동시에 진행하는 게 빠르므로 앱플레이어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는데, 고사양 모바일 게임을 PC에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국내 점유율 1위 녹스 앱플레이어가 기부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잘 이용해 보시기 바라며, 리세마라 하실 분들은 원하는 spirit을 얻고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